자, 황새 멀리 걷기 게임. 아, 이건 그래도 할만한데. 어떻게 하더라? 아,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까먹었어. 어, 이렇게 하는 거다. 자, 걸을 수 있어! 걸을 수 있어. 네, 걸을 수 있어. 걸을 수 있어. 걸을 수 있어! 걸을 수 있! 괜찮아. 아직, 아직 걸음마 처음이라 그래, 황새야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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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 안 돼! 괜찮아, 신기록. 와, 신기록. 야, 괜찮아, 어려울 거 없어. 걸음마. 누구나 다 아는 거. 왜 너만 못하니? 자, 걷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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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자. 신기록! 야, 어, 어. 안 돼! 다음에 어떤 플래시 게임을 하는 게 좋을까요? 아, 진짜 다음에 어떤 플래시 게임을 할까? 안 돼! 아, 나 짜증날라고 그래. 괜찮아, 황새야. 넌 황새일 뿐이야. 걸음을 못 걷는 애기가 아니라고. 너는 다 큰 황새니까 걸을 수 있어! 걸을 수 있다고. <laughs> 안 돼! <coughs> 아, 걸을 수 있어. 좋아, 걸을 수 있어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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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아, 얘 왜 이렇게 느리게 걸어, 근데?
이 백 미터 가보고 싶은데. 아씨. 목표를 정해놓고 해야 되는데. 안 그래, 이거 끝까지 계속하는데. 목표를 어디까지 하는 게 좋을까? 목표를 오십 미터로 해볼까? 너무 큰가? 아닌가? 너무 작은가? 오십 미터. 아, 근데 내 실력으로는 전혀 작지 않아. 아이씨, 반. 맞아. 말이 없어지는 건 기분 탓일 거예요. 오, 균형, 잡아! 잡아! 삼십 미터 가고 끄죠. 얘 지금 밑에 사진 보니까 구십사 미터도 있다. 저 인간이냐? 어, 됐어. 살았어. 좋아, 살았어. 아, 진짜. 나 삼십 미터 가고 꺼야 되나? 네, 삼십 미터 가고 끄죠. 아, 내가 생각해도 웃기다, 진짜. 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? 아! 아, 씨, 진짜 삼십 미터도 갈 수 있을까? 아, 진짜 삼십 미터만 가자, 삼십 미터만. 아이씨! 으! 아니, 할 수 있어. 짜증 낼 필요 없어. 할 수 있어. 어려울 거 없어. 저 어려울 거 없다고. 어려울 거 없어. 어려울 거 없어. 안 돼! 아! 안 돼! 아, <laughs> 아, 짜증나. 아, 삼십 미터 진짜, 삼십 미터. 삼십, 삼십 미터만 가자, 황새야. 아, 짜증나. 지금 육 분이 돼가는데 삼십 미터도 못 가고 있어. 나 진짜 컨트롤 고장가 봐.
좋아, 삼십 미터 거의 다 왔! 아! 아, 아, 열받아. 지금, 아, 지금 이십팔 미터. 아! 아, 내 지금 얼마나 힘들게 왔는데. 아, 괜찮아. 이십팔 미터도 갔는데 뭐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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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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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와, 진짜, 나 진짜 못한다. 안 돼. 됐어. 아니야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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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된, 된다. 고, 고, 돼, 될, 할 수 있어. 할, 할, 할 수 있어. 아! 아니야, 할 수 있어. 그냥 삼십 미터만 가자, 삼십 미터만. 갈수록 빨라지니까 삼십 미터야, 뭐! 갈수록 빨라지는 건가? 지금 감각이 없어지는 것 같아. 시간 감각이. 아! 아, 진짜. 아니야, 좀만 더 하면 할 수 있어. 내가 삼십 미터를 갈 수 있을까? 진심으로 멘붕이 온다. 내가 삼십 미터는 갈 수 있을까?
엄마,
왜?
오빠가, 오빠가 인연을 생각한다.
아씨! 알았어. 말 시키지 마. 나 이 삼십 미터 가야 돼.
우리 노래 안 들어?
<laughs>
서포터 많이 생기.
할 수 있죠. 할 수 있죠. 하수 멀리 걷기. 근데 너 별풍선 몇 개가 있길래 세 개나 쏘냐?
응.
더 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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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좋아!
나 할래.
관이 나왔어. 꺼져. 이따 해.
크롬 왜 설치했어?
몰라, 깔렸어.
그니까 왜 알종을 제대로 안 까냐고.
하마치 깔 때 깔렸는데?
하마치를 왜 깔아?
너랑 탈춤에 팔라고. <laughs> 사담 죄송합니다. 아, 나 표정 굳었어. 어떡해. 아, 입 아파. <laughs> 안 돼. 아니야, 돼. 삼십 미터쯤이야. 금방 가!
누나, 나밖에 없지. 생각해봐. 근데 뭐 하루 만에 서포터가 세 명이나. 일단 플래시 게임으로 이렇게 많이 키운 다음에 마크를 해. 그러면 인기 많아져.
아, 아이씨, 지금 십일 분이 넘도록 삼십 미터를 못 가고 있어.
어, 뭐야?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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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삼십 미터 금방 가. 괜찮아, 금방 갈 수 있어. 금방 갈 수 있어.
맞아, 이제 오십 미터야. 어, 황새가 달린다. 공짜가
아,
다음 번에, 어이씨, 뭐하냐고.
꺼져. 그러니까 왜 나대서 그래.
그니까 왜 여기다가 놔.
잘못 났거든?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야, 이, 밑에 안 들어갔지?
어, 먼지가, 씨.
또 뭔지 지금.
여러분 죄송해요. 차를 엎었어요. 너 가.
이게 나 혼자
왜 옆에서 설치다 차를 엎고 난리야.
그러니까 왜 밀당하고 나와.
아, 아, 짜증나. 아, 황, 황새 이것만 하고 차 먹어야겠다.
나 캠핑에 사람 아무도 없는데. 내 치킨 설정해줄게.
싫어. 그 설정은 나도 할 줄 알아. 해봐. 그 있잖아. 이제 녹화 시간 보느라고 켜놨는데.
아니, 누나 그거 못하잖아.
뭐.
둘 다 볼 수 있게 하는 거.
아, 몰라. 안 해.
키라고.
나중에 나 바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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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어렵지 않아, 어렵지 않아, 어렵지 않아.
어려워.
괜찮아, 어렵지 않아. 괜찮아, 삼십 미터야, 뭐. 아씨, 욕 나올 것 같아. 사실 뭐 이건 엔딩도 없는데 나 왜 이걸 이러고 깨고 있는 거야? 아니, 깬댄다. 이러고 가고 있는 거야? 난 도대체 뭘 위해서! <laughs> 아, 짜증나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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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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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아. 얘, 얘 걸음 점점 빨라져. 아, 삼십 미터 드디어 갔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